이제 믿으시겠죠?
네.
네. 왜 그러셨던 거예요?
불신함이에요?
네. 아이서티 차량.
네.
한번 차 외관 먼저 한번 둘러보고 그다음 시동 한번 걸어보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항상 트레이드 먼저, 타이어 트레이드 먼저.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소모품 중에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아내분도 한번 잔 스크래치나 있나 한번 외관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시동 켜보고 해보자고요.
알겠습니다.
차량 한번 보자고요. 휠에는 좀 아, 생활 스크래치가 좀 있긴 있네요.
네, 네, 어쩔 수 없어요.
이, 이 정도는 좀 받아들여야
네.
시, 실내 한번 둘러보자고요. 한번 운전석 쪽으로 타보시겠어요? 자, 실내는 기본적으로 뭐 내비 들어가 있고, 어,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네. 네. 네, 네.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스타트 버튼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고객님이 말씀하신 저 백미러, 백미러, 네.
네.
백미러 부분도, 예, 오토 미러 네.
오토미러.
들어가 있고, 뭐 이 정도면 뭐 살짝 한번 주행 한번 해보실까요? 미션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게.
네, 출발해보겠습니다.
네. 기아가 변속이 될 때 튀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예, 괜찮네요.
아예 충격이 안 느껴지네요. 변속 충격 같은 거.
아, 네네네. 부드럽네요.
안 좋은 차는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네. 대표님이 좋은 차를 해주셔가지고 느낌이 딱 오네요, 차.
네. 딱 마음에 드세요?
네, 저는 시동 걸자마자 제 차다 싶었어요.
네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내분 어떻게 차량 마음에 드세요?
네, 깔끔하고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아니, 남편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차량에 대해서 아시니까, 아시니까 제가 좀 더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네. 네.
모르면 제가 뭐 이렇게 설명도 드리고 괜찮다고 말씀도 드리고 해야 되는데, 뭐 직접 차를 좀 보실 줄 아시니까 그래도 좀 수월하네요.
아.
수월하게 됐고, 이게 마음에 드신다고 하니까 그럼 이걸로 계약 진행하는 걸로 하시죠.
네. 네.
이걸로 계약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가시죠, 사무실.
알겠습니다. 네.
고객님 어떻게 차는 마음에 드시죠?
네, 너무 좋아요.
네네. 그러면 일단 이걸로 하시기로 하셨으니까 등록증하고 성능기록부 좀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계약서 작성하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사고는 단순히 있는 거는 제가 설명드렸었죠.
네.
네, 성능기록부상 특별한 이상은 없으니까, 예, 여기서 나중에 추후라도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백 퍼센트 에이에스 가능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가능하고 등록증 십육 년식, 아이서티 십육 년식 확인하시고.
네.
아, 그럼 제가 계약서를 좀 작성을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차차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식 아이서티 디젤 차량 출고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님은 멀리 포항에서 찾아주셨고요. 차가 절실히 필요하셨었어요. 직장이 에, 출퇴근을 하셔야 되는데 키로수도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교통편이 거의 없으시대요. 여기저기 알아보고 조회해 보셨는데 항상 그렇듯이 거짓말이 아니고 저한테 마지막 심정으로 한번 연락 한번 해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제가 이렇게 승인을 받아서 차량을 출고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럴 때 가끔 저는 좀 뿌듯함을 느낍니다. 아, 물론 저도 좋지만 고객님께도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어, 너무 좋고요. 처음에 그 아내분께서 불신하셨었는데, 아, 제 유튜브 영상을 좀 보고 남편분하고 대화를 좀 나누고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제가 오늘 이렇게 출고를 할 수 있었습니다. 고객님 모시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고객님, 네. 이쪽 오세요. 음. 아까 차량 보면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처음에 저를 못 믿으셨잖아요.
네. 네.
예, 이렇게 짠 하고 오늘 다 이렇게 승인까지 끝내고 차 출고할 수 있어서 이제 믿으시겠죠?
네.
네. 왜 그러셨던 거예요?
불신한 이유요?
예.
아무래도 저희 오빠가 신용도도 좀 많이 낮고, 그리고 이제 중고차 딜러들에 대한 그런 안 좋은
네.
안 좋은 인식.
인식 때문에 불신하게 됐죠.
아, 근데 오늘 보니까 이제는 조금 마음의 변화가 생겼나요?
그래, 뭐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많이 좋은 쪽으로 달랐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직접 차를 운행하실 우리 고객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일단은 저는 거의 폐차 직전에 차를 찾다가 우연치 않게 유튜브 찾으면서 이백만 원짜리 중고차를 찾고 있었어요.
예. 예.
가진 돈이 없으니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가져와도 멀쩡하지 않은 차일 게 분명하고, 그러다가 어떻게 대표님 유튜브를 보면서 절실함에 한번 연락드렸습니다.
음. 예. 예. 그, 네. 그 친구분 아시는 분이 중고차 하신다 그러지 않았나?
네, 아는 사람도 이, 이, 많아요. 솔직히 중고차 매매상에 종사하는 분들 많이 아는데 다 거절났어요.
예.
솔직히 진짜로. 네. 근데 진짜 마지막 심정으로 연락드려서 승인 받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네네네.
더군다나 제가 딱 찾던 모델 갖고 계셨고.
오늘 사실 차량을 두 대 봤잖아요.
네.
가솔린 차량하고 디젤 차량하고.
네.
아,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죄송스러운 부분은 차량 칼라를 블랙 아니면 블루를 원하셨는데 차가 없어서 제가 못 해드렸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죄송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백 퍼센트 충족을 못 시켜드렸기 때문에.
네.
그래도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니까 뭐 차량도 필요하시고 저도 감사하죠.
네. 네, 맞아요.
예, 좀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감사하고 아, 차량 잘 운행하시고 저한테 약속하셨잖아요.
네네. 네.
다음에는 또 저한테 바꾸러 오신다고. 아, 아내분이 차 바꿀 때 찾아주신다고 했으니까 약속.
네. 네.
네, 네. 약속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네. 네네.
저는 더 좋은 신용으로 찾아뵐게요.
아, 그러세요.
네.
신용도 조금 쌓으시고.
네.
네. 오늘 정말 솔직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도 물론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차가 절실히 필요하시겠지만 우리 고객님은 더 필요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해드릴 수 있어서 저 너무 기분 좋고요. 어, 날씨 더운데, 어, 건강관리 잘하시고, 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